Like Nastya. 도움이 필요해요? 알겠어요. 여기요. 후후. 음악 소리. 에휴. 여기요, 멈춰요. 여보세요, 음식 주문하려고요. 1분 안에요? 좋네요. 바이. 식사 시간이야. 이건 내 식사야.
응? 안녕.
내 바퀴가 어디 갔지? 그가 있을 거야. 으이, 무슨 짓을 한 거야? 어디 갔지? 저기 있네. 이봐요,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? 오, 알겠다. 내가 뭘 해야 하는지. 나랑 같이 가요.
같이 가요. 잘했어요. 얘들아, 친절하게 대해. 그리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도와줘. 바이.